여 안녕하세요, 저희는 안녕하세요, 블랙싱니다 영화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진짜 너무 부러워요, 여기서 뭐 저희 앨범 볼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부러웠습니다 같이 보고 갈까요? 근데 여기에 집중할 수 있겠어요? 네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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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럼 여러분도 빈자리에 서 앉으시죠 갈까요? 뭐뭐 오시기나 하고 오죠 옆자리 옆자리긴다고요? 네, 옆자리 펴. 자, <laughs> <귀여워> <laughs> 지금 이 자리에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<laughs> 오, <laughs> 미버스 프리미어로 안 보신 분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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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. 정말 진짜 여기서 처음 보는 거 진짜 좋겠다. 어. 눈향이랑 여기 또사운드가양장에서 엄청나게 또 초고음질로 이렇게 들을 수 있잖아요. 들으시겠 우리도 사실 어제 처음으로 봤거든요. 근데 사실 우리는 회사에서 스피커 들어놓고 들었는데 그래도 좋았는데 어늘 영화관에서 볼수 있으니까 더 재밌게 볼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아요 네, 맞아요. 어. 뭔가 엄청난 스피커로 한번 보고 싶긴 했는데 어그렇습니다 부럽다. <laughs> 어. 어. 진짜 기대하는 도 좋아요. 진짜 엄청 대박이에요. 어쨌든 이번 저희 오즈의 영상을 저희 앨범에 들어가 있는 곡들을 이렇게 에 거의 영화처럼 저희가 담아본 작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많이 좋아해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저희가 실제로 그 A&R 형들한테. 들겠습니다. 네, 진짜 브리즈들이 오래 기다린 만큼 열심히 준비하고 그만큼 자신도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. 알겠죠? 근데 저희가 이제 19일 컴백이잖아요. 근데 어제 이렇게 다 공개한 이유가 뭘까요? 뭔지 아세요? 왜요? 어? 맞아요. 그만큼 열심히 준비했고 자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진짜. 아, 진짜. 여러분, 그리고 근데... 오늘 이거 보실 때 진짜 최대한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뭐, 그거로잘 안될 수있겠지만 어차피 여기 다 누리시니까, 역차리 놀이즈랑 인사드리기만. 증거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참고로, 그러니까 아까... 그 만났던브리스들에그참 장면 기억에 남았던 장면 장면들 들었었거든요 물어봤는데 우리가 어제리버스 라이브에서 얘기했던 t 그 속의하 s 랑또 o u 니 우는거 저안들 t h 거 n 어, 네. 그 장면도 이제 영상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어 그리고 이 영상을 볼때 스토리 라인도 또 있기 때문에 그를좀 찾아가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그래서 오늘 즐기실 때 감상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, 그 티켓도 받았어요. 티켓? 네. 거기 뭐평점도 남길 수 있잖아요. 맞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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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들이 감상하시면서 즐기시는 모습이 또 다른 전 세계 팬분들한테도 비춰질 걸까 많은 기대를 안겨줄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즐기면서 봐주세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당연하지? 당연하지? 그리고 이제 19일 날에 또 응원도 공식적으로 나오면 어, 영상을 좀 짧게 나온 것들도 곡으로 이제 더 기회를 드릴 수도 있을 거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되게 네, 신중하다 네. 진짜. 이거 음악 말고도 중간중간 되게 그 음악 차이를 이어줬는 영상들도 들어가있거든요 그것도 좀 많이 깊게 d 주 n t know. I don't know. I 나나 n 나 k 고 하시겠습니다. t know. I d o n 아니 n o w 어제 우리 라이브 o w I d 그 n 아, 아, 그, 아, 그, 아, 라이 n 라이라이이브 t k n o 다 이하나하 이런 것만이 나오네요 w 리스도나 아... 한 다시 괜찮아요? We r 리스도나 뭘? We r i s 리스도나네 오케이 갈게요 갈게요 하나, 둘, 셋 We